말이지.
응, 저놈들 말을 해, 지금.
보여. 나구만. 근데 내가 나오네. 응? 아? 새? 말이 나오지. 예. 아니, 어, 새가 어디에서 왔어? 무슨 새야 이게?
손을 더 올려줘야지.
응.
무서워서 큰, 큰 새가 가면 무서워.
올려야지.
무슨 새야? <laughs>
아니야, 그걸 니한테 달라고 땡기는 거야 지금.
아, 아니 무서워.
보는 게 아니라. 쭉.
<laughs>
이야, 무슨 새야 이게?
이렇게 왜 이렇게 잘 먹는 거야?
먹은가 보다. 잘 먹는 거야.
왜, 왜 이렇게 잘
<laughs>
잘 먹네.
먹어?
아,
그만 먹어다. <laughs> 예,
엄,
아, 예쁘다.
엄마.
잘 먹네.
아, 예쁘네.
<laughs> 진짜 잘 먹네.
<laughs> 아,
어, 예쁘네.
아.
응, 아야.
<laughs>
아야.
<laughs> 그, 그, 다, 다 먹었어 벌써?
다 먹었어?
아, 딱 금방 다 먹어버리네.
<laughs>
또 줘봐. 응, 그래봐. 아따. 응, 오늘 지금, 야, 호강한다.
강나
<laughs>
응, 그 맛있는 거 많이 주고, 맛있는 거 많이 주니까 되게 좋지?
여기 여기
어디서 왔을까?
안녕 너.
응?
어디서 왔을까?
하나 다 못하잖아.
<laughs>
몰라, 누가 데리고 왔을까? 여기서, 이- 여기 키울까?
어.
삼촌 아까도
먹이도 가져오셨네요.
응, 먹이 갖고 와 준 거.
<laughs>
응, <laughs> 에, 잘 먹네.
응. 안 물어. 응,
음,
응,
다른 친구한테 밥 줘도 돼.
음,
응,
여기 여기 또 여기.
거봐, 잘 먹은 거.
응,
와, 잘 먹는.
응.
그러네, 잘 까먹네.
생활체육공원 재밌네. 재밌는 거 많이 네요.
이것도 잘 까먹어. 이놈들이 아직 까먹을, 까먹을 줄 악마.
<laughs>
음, 잘.